니체의 말입니다. 나는 사람들이 먼저 스스로를 존중하는 것부터 시작하기를 바란다. 그로부터 모든 것이 따라온다. 스스로를 존중한다는 것은 나는 가치 있는 인간이다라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시험을 앞둔 학생이 나는 어차피 못해라고 생각하면 시작도 어렵습니다. 하지만 나는 해낼 수 있어. 나는 가치 있는 존재야. 라고 존중하면 행동력이 생기고 결과도 달라집니다. 물론 그렇게 하면 타인에게는 끝난 사람처럼 보일 것이다. 자기 존중을 지키는 사람은 때로는 거만하게 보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회식 자리에서 저는 술을 마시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하면 자신의 원칙을 지킨 것인데도 주변은 불편해할 수 있습니다. 니체는 말합니다. 자기 존중은 타인에게 불편한 존재로 보이게 만든다고. 왜냐하면 그것은 마지막까지 용서받지 못하기 때문이다. 타인은 자기 존중을 쉽게 인정하지 않습니다. 회사에서 모두 야근을 할 때 저는 제 시간을 지키겠습니다 라고 말하면 옳은 선택인데도 배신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자기 존중은 사회적 갈등을 일으킬 수 있는 불씨입니다. 뭐, 스스로를 존중하는 인간이? 사람들은 보통 겸손을 강요합니다. 그러나 스스로를 존중하는 사람은 그 틀을 깨버립니다. 예를 들어 면접 자리에서 모두가 저는 부족합니다 라고 말할 때 저는 저 자신을 존중합니다. 저의 강점을 믿습니다. 라고 말한다면 어떤 사람은 불편해할 겁니다. 하지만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시작이라고 니체는 말합니다. 정리해 봅시다. 자기 존중은 모든 출발점입니다. 하지만 타인은 그것을 불편해합니다. 심지어 마지막까지 용서하지 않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왜 스스로를 존중해야 할까요? 그것이야말로 자신의 삶을 변화시키고 궁극적으로 꿈을 이루는 힘이 되기 때문입니다. 니체의 철학은 주인 도덕에 있습니다. 남이 만든 규칙이 아니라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는 것. 오늘날 SNS 시대에도 똑같습니다. 팔로워 수나 좋아요 숫자가 당신의 가치를 말해주지 않습니다. 자신을 존중하는 태도가 삶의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심리학 연구도 말합니다. 자기 존중은 자존감과 회복 탄력성, 삶의 만족도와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루를 시작할 때 거울을 보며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나를 존중한다. 작은 습관 하나가 당신의 태도와 행동을 바꿀 수 있습니다. 니체는 말했습니다. 나는 사람들이 먼저 스스로를 존중하는 것부터 시작하기를 바란다. 그로부터 모든 것이 따라온다.
타인의 시선은 불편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당신을 용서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자기 존중이야말로 인생을 변화시키고 꿈을 이루는 출발점입니다. 오늘부터 당신은 스스로를 존중할 준비가 되었습니까?